도망쳐. 오, 쉣. 오나 이거? 오! 천재.
광쟁이거든.
오, 잠깐만! 와, 터졌다! 잠깐만. 이거 안 되는데?
좋아요.
나이스.
하하하.
자, 너무 좋네요. 그래도 quadra kill 했으니까 너무 좋은 기분.
하하하.
하위. Nice. 이거 뭐야?
Double kill.
가자.
Triple kill. Quadra kill.
하위. 반갑다.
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펜타 주면 안 돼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펜타가 먹고 싶다. 아! 이걸? 먹네. 아, 뭐야 이거.
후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 수고. 뭐라는 거야, 세트야. 뭘 못해. 아주 자신감 좋네. 그런 자신감 계속 이어, 그 자신감을 계속 이어가라. 수고하셨습니다, 다들.